네, 2019년 5월 16일 목요일 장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굉장히 참 생각보다 뭔가 다 더 진행된 시장이었어요. 어제 좀 무리하게 끌어올린다 싶더니만 오늘 정말 조정장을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까지 밀어내리라고는 또 생각하지 못했는데 좀 많이 밀어냈죠. 사실 좀 저는 한 722포인트 정도 선을 뭐 생각을 했었는데 하여튼 어제 오버했다가 또 오버스럽게 밀어내는 겁니다. 그대로 다시 원위치를 시켜놨어요. 거의 뭐 어제 올라간 폭의 뭐 반 이상을 그냥 다시 밀어냈는데 미국 증시는 밑에서 개파락 출발해가지고 쫙 끌어올렸죠. 그리고 지금 중국 증시, 일본 증시 모두 다 지금 양호합니다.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다 끌어올려놓으면서 끝났어요. 중국도 그렇고 일본, 특히 중국 뭐 하락한 것도 없어요. 항생, 대만, 가권 다 그래요. 마지막에 가권은 좀 밀어냈네. 그래도 우리의 퍼센테이지를 능가하지는 못합니다. 0.82, 우리 1.7. 제일 지저분하게 지금 만든 시장입니다. 어제 올라갈 때도 뭐 혼자 오버하고 내려갈 때도 혼자 오버하고 시장 자체가 굉장히 난해해졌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시장이 옛날 같지가 않아요. 시장이 굉장히 지금 풀어가기가 굉장히 난해해요. 난해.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고 움직임을 바라보면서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옛날 같지가 않아요. 30%로 바뀐 거 1차적으로 30% 바뀌었던 2015년 이후에 한참 뒤에 비트코인, 코인들이 난리치고 이제 급등락에 대한 내성이들이 많이 생겼고 변동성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인식이 많이 생겼고요. 트럼프, 이게 먼저인가? 여기 먼저죠. 트럼프 당선되고 트윗 정치 하면서부터 정말 걷잡을 수 없는 변동성이 전 세계에 일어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정말 난해해졌어요. 움직임 자체가. 옛날에 쓰여진 책은 다 집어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 분석 이론 소용이 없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옛날의 기준에 맞춰져 있을 뿐, 물론 기본적인 내용들, 어떤 메커니즘 자체는 그대로, 주식의 기본 메커니즘은 그대로 뭐 가겠지만 너무나 많이 바뀌고 너무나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최근 시장, 5월 시장 갑작스럽게 폭락 나온 시장 이유는 미중무역전쟁의 재점화. 그렇게 잘 해결될 것처럼 보이던 게 갑자기 이렇게 무너지고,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분위기 그렇게 잘 만들어 놓고 또 그냥 한순간에 이렇게 온도차가 굉장히 심하다는 겁니다. 온도차가. 그래서 제가 어제 밤하고 오늘 아침 해가지고, 어제 밤에 작성해서 오늘 아침까지 해가지고 엊그제와 어제의 방송 내용을 요약해서 글 A4 용지 한 장이 넘어가더라고요. 한 2장짜리 되더라고요. A4 용지 2장에 달하는 내용을 전송해 드렸죠. 회원님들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다 읽어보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제 많이 올라갔다고 해서 너무나 뭐, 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됐어, 낙관하실 필요도 없고 낙관하시지도 말고, 내려간다고 해서 비관적으로 보실 것도 아닙니다. 그냥 멀찌감치 좀 떨어져서, 아, 저렇게 만드네, 그러면 저렇게 뭐 해야지, 저렇게 만드네, 올라가네, 내려가네, 조금 평정심을 갖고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다 당할 것 같아요. 변동성 자체가 너무 심합니다. 종목들. 특히 오늘 최근에 이제 그래핀 관련주들이 국일제지를 비롯해서 변동성을 너무 많이 주고 있어요. 그 구리 쪽도 그렇고, 대창 보세요. 뭐 이구산업 변동성 자체가 너무 심한 종목들이 지금 마구잡이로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 자체도 많이 무너졌었고, 또 오늘은 거기에 플러스 대선주까지, 정치 테마주까지도 난리를 쳤죠. 뭐 상한가를 찍었던 성문전자우 같은 것도 상한가를 찍더니 뭐 다시 15% 반토막을 다시 만들고, 노루페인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한창지지도 급등 나왔다가 밀리고, 황교안 쪽 밀리고, 이낙연 쪽 종목들 남선알미유 하나 대장으로 남선알미늄까지 급등 나왔지만 남선알미늄도 상한가에서 풀어주고 계속 풀리고, 이월드 급등 나왔죠. 나오다가 변동성도 계속 줬어요. 변동성 자체를 너무 많이 줬어요. 전체적으로. 뭔가 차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종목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 움직임이 큰 종목들이. 가상화폐 쪽도 거기에 가세를 하고 있고요. 동시다발적인 테마들이 진짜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많죠. 테마가 최근에 지금 일어난 것들 하나씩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테마로 움직였던 거, 갑자기 시장이 바닥에서 놀고 막 급등락을 반복하는 사이에 테마가 어떻게 일어났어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수소차는 이미 어느 정도 일단락 됐고, 로봇, 미세먼지, 한파동 지나간 종목들. 이전에 뭐 있었어요? BTS, 방탄. 중간중간 뭐 저출산, 자율주행까지 포함했었습니다. 움직임이. 그 다음에 뒤이어서 올해 봄 지나서 뭐가 나와요? 화폐개혁, 고유가 관련, 니켈, 구리 쪽도 올라갔죠. 금년산 얘기 나오면서 보안 쪽 움직였었고, 그 다음에 굵직한 거 5G 움직였죠. 5G는 여기서도 미리 움직였던 거, 여기까지 계속 가는 거 5G, 그래핀. 여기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있었죠. 질병 관련주. 어제 뭐 있어요? 스팩주 있었죠. 스팩 테마. 최근에 뭐 있었어요? 우선주. 아시아나항공 관련해가지고 아시아나항공, 칸진칼 쪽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주 움직였고, 어떤 거? 한화 쪽 우선주. 스팩도 한화 스팩이 주도했죠. 한화 우선주들이, 한화 관련, 한화그룹 우선주들이 주도했죠. 한화 케미칼 우, 한화투자증권 우, 한화우, 그쵸? SK도 마찬가지고, SK 네트웍스 우, 롯데지주, 롯데그룹, CJ 시푸드 1우 등등. 지금 굉장히 많은 테마들이 쏟아져 왔습니다. 무역전쟁 수혜주 테마까지 일어났죠. 여기에 정치까지 오늘 가세한 겁니다. 정치 대선. 지금 너무나 많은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는 장세예요. 그런데 시장은 급락했습니다. 시장에서 일반적인 종목 바이오나 IT 쪽으로 먹거리가 약해지니까 가장 굵직한, 시장에서 가장 굵직하잖아요. 코스피는 IT, 코스닥은 바이오. 양쪽 다 있어요. 먹거리가 약해지니까 이런 테마들의 자금이 계속 몰립니다. 테마가 계속 순환한다는 것은 시장의 자금이 그래도 살아있다는 거로 해석하시면 돼요. 계속 살아 움직입니다. 이러다가 어느 한순간에 어제도 말씀드렸듯 다시 바이오 IT로 돌아와야 돼요. 평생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이런 테마들은. 수소차가 평생 가요? 아니요. 한동안 한두 달 갔죠. 로봇도 잠깐 갔었죠. 미세먼지 일어날 때 잠깐 일어났죠. 한 달 정도 됐나요? 연속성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아요. 다시 무너질 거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거 무너지면 이 자금들은 어떻게 되는데? 여기서 돈을 만들었던 이 자금들 다 어디로 갈 거예요? 당연히 시장 관련주로 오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 관련주로 오기엔 부담스럽죠. 왜? 종목들 지금 시장이 올라갈 환경이 쉽지 않기 때문에. 환율 아직 안정 안 됐죠. 미중 무역전쟁 언제 어떻게 마무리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죠. 그냥 금방 마무리 되겠거니 정도 생각하는 거잖아요. 트럼프 언제 또 변덕 부릴지 모르겠어요. 김정은 언제 미사일 쏠지 모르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시장이 편안하게 지금 올라갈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에 지금 자금이 계속 쏠리는 겁니다. 테마부에. 결국에는 바이오 IT로 올 건데 이게 싸그리 이동하는 그 타이밍을 봐야 돼요. 그러면서 악재들이 해소가 되고 환율 안정되고 미중 무역전쟁 협상 잘 하고 김정은도 뭐 더 이상 도발 안 하고 다시 대화 물고 튼 다음에 4차, 3차 북미 정상회담도 가고 4차 남북 정상회담 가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풀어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제가 뭐 오랜 시간 동안 시장을 봐왔지만 요즘같이 난해한 시장은 드뭅니다. 정말 난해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 가상화폐 붐 한번 재작년 일어나고 나서, 작년 초였나요? 일어나고 나서 재작년 말이었네. 재작년 말. 트럼프 트윗 정치 난리치고 나서 너무나 시장이 점점 갈수록 난해해지고 있어요. 변동성 자체가. 옛 이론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마음을 굳게 좀 다지시고 좀 폭넓게 좀 바라봐줘야 될 자세가 필요할 것 같아요. 특히 이런 경우에는 특히 더 자금의 유출입 경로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종목이 이론상 뭐 20일 이탈, 뭐 60일 이탈 이런 거 치우고, 자, 얘를 통해 뭔가를 하고자 하는 그 자금이 개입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좀 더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속적인 내용이 받쳐져 있는지, 조금 지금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떨어져 나가게 생겼어요. 지금 개인들 오늘 또 많이 샀단 말이에요. 내려가는 동안 많이 샀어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 개 서버나 뭐 비슷비슷한
한 방에 뭔가 한 방에 털어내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키워드를 달리
한 방, 외국인들이 한 방에 뭔가 개인들 쫙쫙 털어내면서 갈 것 같아요.
네.
지금 어지간한 개인 투자자들 쉽게 주식 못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근데 어차피 이런 시기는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거
수많은 개인 투자자가 생겼어요.
처음에 이거 HP 휴대폰 번호가 있었는데 지금 다시 시작하는데 휴대폰 번호가 등록이 안 되잖아요.
지금 경기 어렵고, 뭔가 자영업도 어렵고, 뭔가 지금 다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국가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률 찍을 정도로 어려워요. 어려운 상황에서 자꾸만
어, 그쵸, 그쵸.
이 재테크 수단, 위험 수단, 안전자산이 아니잖아요.
하나도 안 써봤어가지고 혹시.
위험 수단 쪽으로 몰립니다. 몰려요. 비트코인 1,000만 원 갈 것 같아요. 또 몰려요. 주식도 계속 몰립니다. 급등주로. 최근에 뭐 테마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테마주들로 많이 몰립니다. 이거 한순간에 다 정돈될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들 여기서 좀 추스려질 것 같아요. 한 4분의 1은 나가나? 하여튼 많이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 자금 자체, 그러니까 숫자 말고 자금이 많이 빠져나와요. 자금, 못 버티는, 잘린 자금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뺏긴 자금들, 잃은 자금들. 그렇게 해서 남은 개인 투자자들만 데리고 가겠다는 상황인지 굉장히 지금 시장이 난해해졌어요. 잘, 잘 풀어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힘이 약해져서 지금 계속 밀리는 것들 많을 거예요. 많습니다. 근데 그냥 이런 것들도 한순간에 돌아오는, 원래 그게 개별주 속성이긴 하지만, 매집이 잘 된 종목의 속성이긴 하지만, 최근에 가상화폐 종목들처럼 기회만 포착하면 갑자기 급등 나오고, 테마주들이 다 그런 거죠. 테마에 속하는 것으로 어떻게든 이 테마군이 형성됐으면 이 테마에 속하는 거로 홍보를 많이 합니다. 매집 다 해놨으면. 그런 것들이 갑자기 급반등 일어나죠. 근데 그게 유지력이 센지 아닌지는 그날 시장 분위기도 봐줘야 돼요. 오늘의 SN텍이 유지를 하지 못하고 내려온 것도 그런 이치죠. 하필이면 오늘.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어제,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거, 어제 밤하고 오늘 아침에 정리해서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중요한 내용이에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제가 따로 A4 용지 2장에 써가지고, 직접 써가지고 보내드린 거 아니에요. 요약된 내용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보시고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서 개인들이 많이 떠나갈 거고 많이 못 버티고 갑니다. 그래서 뭐 사실 모두 다 모든 개인 국민들이 이런 금융시장에 붙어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것 국가에서 원치도 않아 합니다. 그때 가상화폐 붐이 일어났을 때 뭐 중고등학생까지도 비트코인 한다? 비트코인으로 학교도 지금 결석하고 이쪽에 몰려있다? 돈 빌려가지고 이쪽에 몰려있다? 절대 권장하지 않은 사회입니다. 누가 이래요? 누가 정상적으로 근무를 하고 누가 산업 현장에 있습니까? 국가가 그렇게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여기에 뭐가 따라줬어요? 제약을 겁니다. 제도상에.
신규 진입 못하게 계좌 막아놨었죠. 그 당시. 여러 가지 룰도 만듭니다. 규정을 만들어요. 그러면서 아예 무너뜨리는데 방치를 하기도 합니다. 무너질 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문제점을 보도하기보다는 이걸 통해 돈 번 사람들을 광고하면서 여기서 아예 무너져서 그냥 접근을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모든 국민들이 다 금융시장에 붙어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벌 사람들은 정말 극소수예요. 마음가짐이 좀, 지금 2018년, 2019년 장세는 진짜 이게 한 시대 판도가 완전히 바뀌는 이 연도인 것 같아요. 그게 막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 2인 시절은 계속 그럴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하는 시절은, 시기 동안은 계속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 사이에서 자꾸만 거기에 적응해가지고 거기에서 먹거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지금 트럼프 시대는 지금 2년 동안 처음 보는 거잖아요. 숱한 변동성 시장을 봤지만 어떤 시장을 많이, 엄청난 시장을 많이 봤지만 처음 보는 시장. 최순실 때도 처음 봤던 거잖아요. 최순실. 근데 뭐 재선이 되든 안 되든 이 임기 동안에는 여기에 적응해서 여기에 맞는 매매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점점 그렇게 바뀌어 나갈 거고, 제가 말씀드린 6월 달까지는 많은 것들을 좀 변화시켜서 바뀐 매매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질적인 매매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은 오늘 막판에 투신이 좀 들어왔고, 코스닥 개인들이 2천억을 그냥 그대로 사면서 끝났어요. 코스피 4천억을 그대로 사면서 끝났고, 투신들이 그래도 버리진 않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좀 때렸지. 환율? 오늘 환율 외환시장 볼까요? 약간 이란 사태도 영향이 있었어요. 이란 사태가 오늘 하락의 주요 원인이 됐을 수 있습니다. 환율이 또 올랐어요. 1191원. 환율이 안정이 안 되고 있네요. 당국이 개입을 해도 이게 쉽지가 않네요. 환율이 솟구치고 있는 상태 유지가 된다면은 시장 당분간은 뭐 바닥권에서 놀다가, 어제도 말씀드렸듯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 조정받다가 이런 파동 거치다가 이렇게 다시 치고 달릴 수 있는 이 구간에서 많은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눌릴 수도 있겠죠. 오늘 여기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일단 대선 테마주들이 움직였다는 것, 먹거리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대선 테마주 아직 시작도 안 한 태동기밖에 안 됐어요. 진짜 본격적인 대선 때 먹을 거 정말 많을 겁니다. 5년을 기다려요. 5년. 5년을 기다려온 대선.
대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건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진짜로 본격적인 거는 내년도가 될 겁니다. 내년. 그래서 그런 것들 오늘 이번에도 워낙 시장이 지금 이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테마를 찾다 보니 또 대선 쪽에 몰리는 경향이 큰 거예요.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 또 알 수 없어요. 나중에 또 무너졌다가 한참 뒤에 바닥을 다지고 올 말이나 내년도에 대선 테마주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때가 진짜 배기가 될 겁니다. 대선주는 항상 그래요. 태동기에 한번 꿈틀댑니다. 태동기에 한번 종목들이 움직여요. 지난번에도 움직였고 이번에도 또 움직이는 겁니다. 연속적으로 좀 움직여요. 근데 본격적인 파동은 아니에요, 아직. 왜 아직 대선 멀었잖아요. 대선 아직 멀었지. 자, 하여튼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 종목들은 우리는 성문전자우를 매매를 하는데, 우리가 성문전자우를 제가 이 구간에서 굉장히 좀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어요. 근데 실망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시고 이런 거 변동성 이런 거 한두 번 기억나요. 오늘 거래 살리는 것도 힘 좀 실렸었고, 아유 이런 것도 또 밀려서 만약에 도로 내려온다, 괜찮아요. 결국에는 이거 크게 크게 움직이는 종목일 수 있습니다. 성문전자우는 제가 옛날에도 좋아했던 종목이고, 이거 보세요. 얘 먹거리가 얼마나 나왔겠어요. 과거에 지난번 대선 때 이거 얼마나 먹었겠어요. 이 흐름을 보세요. 특히 또 저처럼 웬만하면 가져가는, 웬만하면 그냥 버텨 먹을 종목은 버텨 먹는 입장에서는 대선주는 진짜 먹기 편해요. 대선 시즌에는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아유 찔끔 5% 올랐다 팔자 팔자 이런 매매를 하지 않는 곳에서는, 않는 저처럼 매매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선 기다립니다. 5년 기다려요. 진짜 이 대선 언제 대선 시즌 되라 되라 기다립니다. 이런 거 하나 잡아놨으면 아유 모르겠다, 여기까지 한 25,000원 볼 때까지 그냥 나 이거 없다 생각하고 그냥 계좌 바꿔가지고 묻어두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아유 난 이거 돈 없는 돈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냥 기다려보시라. 1,000만 원 투자했으면 내가 1,000만 원 다 벌었다. 1,000만 원 어디 차 샀어. 뭐 좋은 거 사가지고 차 샀는데 차 잃어버렸어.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할 정도로 대선주는 이렇게 먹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 그때 아니 그냥 보세요. 그냥 이 흐름에서 저 같은 매매하는 사람들이 이걸 못 먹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한번. 저 같은 매매하는 사람이 많진 않아요. 드물어요. 이거 못 먹겠어요? 먹습니다. 다 못 먹어도 제대로 걸리는 거, 대선주 제대로 하나만 걸리면 돼요. 제가 우리들 제약을 그랬거든요. 문재인 쪽으로는. 과거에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이거 먹습니다 이거. 2015년부터 우리들 제약을 했는데 15년부터 했는데요. 보세요.
대선주는 바라보는 자세를 완전히 달리해야 돼요. 5% 질금? 아니에요. 결국에는 못 따라잡아요. 나중에는. 못 가요. 이 구간에서 그냥 나 잃어버렸다 생각하고 있는 게 최고예요. 대선주는. 당시엔 쉬었죠. 아, 문재인 될 거. 문재인이잖아. 제일 확률이 높잖아. 그러면 문재인의 가장 강력한 주. 아, 언젠가 뜨겠지. 나 이거 그냥 잃어버려야겠다. 버렸다. 이 돈 버렸다 생각하고 갖고 있으면 먹잖아요. 대선 시즌이 되면은 제가 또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서 못 버티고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유, 저랑 안 맞는 거예요. 저랑 인연이 아닌 겁니다. 대선 시즌에서 제가 잡아드리는 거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이 순간이 마이너스 40% 된다? 아, 여기서 더 사야 돼요. 이 구간에서는 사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언제인데요? 1년이에요. 그리고 대선은 언제 했는데요? 이때 했잖아요. 2017년도에. 근데 지금 대선은 언제? 한참 남았죠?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태동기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성문전자 우로 치면은, 과거에 성문전자 우로 치면 지금의 이런 움직임들이, 이런 반복해서 움직임들이 과거로 치면은 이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면 더 낮다면 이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이 어느 지점일지 모르겠어요. 물론 이때 반기문이었죠. 다른 사람으로 지금 붙어, 정치인 다 바뀌었잖아요. 반기문 없어졌잖아요. 테마에 주제를 붙이기 나름이에요. 이건 돈 가지고 노는 사람들 맘대로예요. 이리 붙였다가 저리 붙였다가 하면 됩니다. 테마는 계속 바뀌어요. NPK 소개해드렸지만 안철수에서 아스팔트 도로로 왔어요. 그래서 삼연산까지 갔어요. 작년도에. 지금 뭐예요? 그래핀 후속으로 지금 깔짝깔짝 되고 있어요. 시대에 따라서 이 작업을, 이 돈을 만지는 사람들이 변동을 줍니다. 그리고 찌라시를 만들어요. 뿌려요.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여기 붙으려고 하고 저기 붙으려고 하는 종목들 많습니다. 보해양조? 이런 거? 유시민 붙었다가 또 어디 붙어요? 정치인 여러 명 다 걸쳐 있어요. 이런 것도. 보시면은. 정치인 제일 많이 붙어 있는 게 지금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하나가 있는데 여기저기 다 붙어 있는 거. SG그룹들 여기저기 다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소문을 내요. 그렇게 내요.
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길어졌는데 시장을 좀 바라보는 자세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웬만하면 지금 당해요. 웬만하면 당하는 시장이에요. 지금 거래 없이 밀리는 것들 다 치고 달릴 때 또다시 다 정돈해서 달립니다. 웬만하면. 자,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시장이 조금, 내일도 좀 눌릴 수도 있어요. 오늘 개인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좀 눌렸다가 밑꼬리 달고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월요일까지 좀 거쳐올 수도 있고, 주말 지나서. 하여튼 조금 5월 달에 고생스럽겠지만 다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쌓인 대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간간히 급등주 나오니까 주포 종목들은 이럴 때 힘을 또 발휘하기도 하니까요. 성문전자 우도 내비 더 보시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